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자이로 컴파스와 마그네틱 컴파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자이로 컴파스입니다. 자이로 컴퍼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우리가 지금의 heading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차 같은 게 없고 바로 보자마자 만약 삼백십 도다 그러면 그 삼백십 도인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게 저희 repeater예요. 이게 자이로 마그네, 자, 자이로 컴파스 repeater인데 얘도 똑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자이로 컴파스 하나에 저희 배는 repeater가 세 개나 있어요. 양쪽 그리고 센터에 하나 더. 그래서 이 굳이 이 좋다는 쪽에서 그 자이로 컴파스를 볼 수도 있지만 저희 혹시나 도선할 때 저기 wing bridge 쪽에서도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쓸 수 있도록 그 repeater들이 세 곳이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근데 자이로 컴파스는 좋아요. 졸라 좋죠. 왜냐하면 보, 보면 바로 이 방위를 알 수가 있으니까요. 하지만 그 전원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. 그 대신 마그네틱 컴파스는, 지금 볼 마그네틱 컴파스는 전원이 필요 없어요. 저희 예전에 쓰는 나침반의 원리랑 똑같아요. 그리고 마그네, 마그네틱 컴파스는 지금 배에 보면 저렇게 잠망경처럼 생겼잖아요. 저 잠망경처럼 생긴 걸 보면요, 저 안에 숫자가 보이거든요. 지금 보면 삼백이십오, 뭐 삼백이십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근데 실제 지금 저희 배 이 방위는, heading은 삼백십 도예요. 삼백십 도. 왜 마그네틱 컴파스랑 자이로 컴파스랑 이 편차가 생기냐 하면, 마그네틱 컴파스는 이제 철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오차가 심해요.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 보정을 한 값을 다시 봐야 돼요. 감사합니다.